안녕하십니까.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2020년도 하반기 과연 아파트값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짐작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물론 멀지 않은 미래 일이니까 예측에 가깝습니다. 예측이니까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한 예측 중에 거의 다 맞았던 것 같은데 대표적인 게 선거 총선 결과이고, 두 번째 조정지역 해제되고 아파트 가격이 무진장 많이 오를 것이라는 한 4개인가 5개 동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호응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020년도 하반기에 과연 일산 아파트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오릅니다. 일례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대곡 소사선인데, 소사선이 들어오면 5호선, 9호선을 이용하기가 너무 편리해지기 때문에 지금 투자자들이 백마마을에 가장 많이 몰려들고 있고, 실제 올 상반기 6월까지 서울 사람들이 가장 많이 경기도에 아파트 투자한, 아파트 매수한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일산, 고양시 일산입니다. 그 다음에 의정부시, 그 다음에 뭐 성남, 용인 이쪽으로 쭉 흘러갔는데, 어쨌든 서울 사람들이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아파트를 매수했다라는 것은 서울 출퇴근이 그나마 경의선 때문에 조금 용이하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백마역 주변이 지금 전세는 뭐 매물이 전혀 없고 매수를 하려고 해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만큼 투자자들 아니면 실거주자들이 굉장히 많이 몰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장세가 지금 전세가 전혀 없는 이 장세가 하반기에 가서 꺾일 거냐? 절대 그럴 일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실 다들 아파트 가격이 주춤하고 있는 줄 알고 계십니다. 아닙니다. 보이지 않게 오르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제가 4단지 37평 예로 들 때마다 몇 개월 전만 해도 뭐 6천이 올랐다, 5천이 올랐다라 그랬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1억 넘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게 야금야금 계속 가랑비에 속옷 젖는다고 계속 올랐던 거예요. 앞으로도 오를 가능성이 더 높고, 어쨌든 대곡 소사선 이슈 때문에 오르고, 또 올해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출입구가 바로 여기 백마역 바로 옆에 있죠, 그죠? 그래서 아마 서울 외곽순환도로 진입하기도 편리하고, 뭐 경부선 라인이나 아니면 고속도로 이용하기도 매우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올해 만약에 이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 뭐 이북 쪽으로도 이용하기가 편리해지고, 뭐 양평 쪽 가기도 아주 수월해졌습니다.
그 다음에 또 대표적인 게 파주 운정 서울 삼성역 구간이 지금 막 공사가 탄력을 받으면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실제 저도 얼마 전에 가봤는데 올해 50억 배정받은 걸 땅파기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발표된 CJ의 공연장 아레나 그게 연간 한류월드에 한 2천만 명 이상 찾아올 수 있게 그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공연장입니다. 한번 공연할 때마다 일산이 들썩들썩 경제적인 효과는 뭐 이루 말할 수도 없겠죠. 실제 고용 효과가 5,800명이지만 실제 간접적인 고용까지 합하면 뭐 20만 명이 22만 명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연장 하나가 설치되는 것만으로도 일산의 자족도시가 점점 가까워지는 거죠. 그죠? 특히 분당에 비해서 일산이 아파트 가격이 훨씬 저렴한 이유가 일자리가 없어서였는데, 이제 분당 테크노밸리처럼 일산도 이제 테크노밸리가 이제 다 완성이 되면 많은 일자리가 창출될 예정입니다. 킨텍스 3전시장 한류월드라든가 여러 가지로 지금 일자리가 복합적으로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 또 아파트 가격 상승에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뚜렷하게 뭐 연간 2천만 명이나 찾는다고 하니까 아레나 공연장이 건설이 되고 BTS가 공연한다고 하면 전 세계에서 몰려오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 뭐 일산의 호텔들도 만석을 이룰 테고 어쨌든 효과가 굉장히 좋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 다음에 이 서울 주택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또 일기 신도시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죠? 평촌이라던가 분당이라던가 이 일산이라던가 이 일기 신도시를 적절하게 잘 활용해서, 그러니까 재건축까지는 뭐 힘들더라도 리모델링을 빨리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각 집집마다 출입구가 다른 원룸 아파트들이 이제 생겨날 수 있겠죠. 그죠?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그러면 임대 수요도 굉장히 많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오히려 서울 수요를 이렇게 분산시킬 수 있는 효과가 일기 신도시가 저는 가장 가깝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물리적 거리로는 3기 신도시인 창릉이 더 가깝지만 이 일산 구도심에 해당되는 이 일산 동구 서구는 특히 동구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많지는 않지만 아파트 거래량 평균가가 가장 높았습니다. 그만큼 쾌적하고 좀 부촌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일산 동구 특히 이 백마마을 같은 경우는 앞으로 오를 여지가 하반기에도 굉장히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서울 사람들이 가장 많이 와서 산 곳도 고양시이지만 또 서울 사람들의 수요를 가장 잘 흡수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도시도 이 고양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양시의 수요가 앞으로 계속 늘 거기 때문에, 그리고 창릉 3기 신도시 때문에 많이들 고민하시는데, 그때 되면 아파트값 또 곤두박질 칠 것이다라고, 저는 다른 곳은 잘 몰라도 일산 백마마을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여전히 꾸준히 있기 때문에 저는 일산 백마마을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상승세, 창릉 3기 신도시 그거 뭐 6년 7년 뒤 얘기인데 그때 가서 고민해도 사실 늦지 않아요. 설사 그때 한 1년 걸쳐서 입주 장이 열리게 되면 그 1년 동안은 좀 주춤할 수 있겠죠. 오히려 화정이나 원당, 능곡 그쪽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가까이 근접해 있는. 그래서 새로운 새 아파트를 추구하려는 사람들이 오히려 그 주변에 타격을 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덕양구 지역에 오히려 조금 더 주춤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 일산 백마마을 같은 경우에는 큰 타격이 없으니까, 그리고 6, 7년 뒤에나 입주가 가능할 텐데 6, 7년 동안 이 백마마을 아파트는 얼마나 오르겠습니까? 그죠? 억, 억 오르겠죠. 그죠? 수억 오르겠죠. 그러니까 저는 무주택자라면 실거주 아주 딱 좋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거주가 아니라도 1가구 1주택을 추구하시는 분 중에는 전세를 끼고 사두시고 나중에 여력이 되면 들어오시는 것도 저는 적극 권장합니다. 이 일기 신도시, 특히 일산 같은 경우는 전국에서 살기 좋은 도시 뭐 5번째, 6번째에 해당되니까 좀 노후주택이긴 하지만 그동안 교통 때문에 참 많이 힘들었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그죠? 이제 소사선만 들어오고 GTX만 개통이 된다면 아주 좋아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상 일산 아파트 거래 1등 한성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